그 형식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뭐 그까짓 게 뭐 중요해 하는 것 같지만 그 형식마저도 없다면 내용은 담길 수 있는 그릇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배경이 이렇습니다. 지금 신명기 30장의 이 말씀, 신명기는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다 이제 마치는 거예요. 출애굽해서 이제 그 가나안 끝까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 40년 동안 세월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그야말로 축복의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당부하고 마지막 교훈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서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서는 뭐 우리가 한국 사람 흔히 하는 말로 노파심에서 하는 말씀 같은 그런 깊은, 그냥 잔소리 같고 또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 잔소리가 반복이 아니라 그만큼 강조점이 들어있는 중요한 말씀인 거죠. 그 핵심 중에서 하나가 오늘 15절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할렐루야. 여기 보면 선택하고 너희가 살아야 된다. 15절 보면 하나는 생명과 복이 있고 하나는 사망과 화가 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섞여서 살지는 못합니다. 내가 생명을 선택하고 내가 복을 선택하는 복인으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내가 사망을 선택하고 내가 불화를 선택하고 살 것인지, 인생은 선택이다. 두 번째, 16절 하반절에서 자, 그렇게 생명과 복을 선택했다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첫째는 생존, 생존하며 생존. 여기 생존이란 기본적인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식주 같은 삶이죠. 무엇을 먹고 어느 집에 살고 무엇을 입으며 어떤 직업을 갖고 일반적인 아주 기초적인 기본적인 삶입니다. 그 뛰어넘어서 두 번째, 번성할 것이요. 이 번성이라는 기본적인 삶을 뛰어넘어서, 여러분 전부 다 어떤 사람은 밥만 먹고 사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밥만 먹고 그 이상을 뛰어넘어서 좋은 일도 하고 무슨 단체도 만들고 또 무슨 뭐 아프리카에 학교도 짓기도 하고 선교도 하기도 하고 좋은 일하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번성한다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삶을 뛰어넘는 그런 삶을 말합니다. 세 번째, 그렇게 생명과 복을 선택했을 때 가서 차지할 땅, 가서, 여기는 아닙니다. 예, 어딘가 가서 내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 가서 차지할 땅은 내세고 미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네가 생명과 복을 선택했다면 첫 번째, 생존과 번성은 육적인 세계 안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계 안에서, 가서 차지할 땅, 이것은 영적인 세계 안에서 네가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어떻게 그럼 그 복을 누릴 수 있냐고요? 16절 보면 첫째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따라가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하고? 미스터 김을 사랑하고요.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 규례, 법도를 따라서 지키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오랜 기간 동안 고난당한 민족이었습니다. 고난을 오랫동안 당했습니다. 그들이 부국강성을 이룰 때가 두 번 있었는데, 그 첫 번째는 BC 1010년부터 970년도까지 다윗이 40년 동안 통치하는 기간 부국강성을 이루었습니다. 대단했죠. 두 번째, 그 아들 솔로몬이 970년부터 930년까지 40년 동안 통치하는 동안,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 역사는 그야말로 부와 명성과 지혜로 충만했던 그야말로 부국강성의 시대를 살았죠. 그들은 평화와 번영이 있었고요. 안정과 화려한 생활의 상징이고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그들이 부국강성했던 다윗에 의해서 세워졌던 그 강성했던 나라는 그야말로 해체되고 무너지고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BC 930년도에 이스라엘은 르호보암과 아들 르호보암과 신하 여로보암에 의해서 남쪽 유다 왕국, 북쪽 이스라엘로 분열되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이미 다 잘 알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강성되고 있다가 분열되니까 그들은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망합니다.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망합니다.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로마에 의해서 망합니다. 마지막은 1948년도, 여러분 5월 14일 텔아비브에서 이스라엘의 건국되기 전까지 그들은 민족 없이 이스라엘은 살았습니다. 로마 10군단 티토 장군이 이끄는 9,000명의 병사들, 그들은 공격을 하고 그 안에 갇혀있는 마지막 이스라엘 남은 전사들과 피비린내는 전투를 하게 되는데, 최후 격전지 마사지는 AD 73년에 함락되고 이스라엘 역사는 끝나게 되는 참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AD 73년에 마사다가 함락되면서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없어진 거예요. 이제 지구상에 없어진 거예요. 없어지면서 그들이 마지막 토라 해설집 미시나를 완성합니다. 토라 성경의 그 구약의 율법을 미시나라고 하는 미시나를 완성하는데 미시나 신조 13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 나라라고 하는 것은 첫째 영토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두 번째 왕이 있어야죠. 세 번째 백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도자도 없죠. 영토도 없죠. 백성들은 다 흩어져 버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없는 거예요. 그들이 흩어지면서 그들이 미시나 신조 13개를 만들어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 13가지 미시나 신조만큼은 지키고 살자. 그 첫 번째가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신앙한다. 두 번째, 하나님의 무형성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계시지만 보이지 않지요. 그걸 무형성 신앙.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신다. 이 의미가 담겨. 세 번째, 하나님의 영원성, 하나님의 무형성, 잘못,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일성을 신앙하고요. 세 번째, 하나님의 무형성의 신앙. 네 번째, 하나님의 영원성의 신앙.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우리가 비록 나라가 이렇게 망했지만 그러나 우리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은 영원하심으로 다시 우리는 회복하실 것이다. 이 믿음이에요. 다섯 번째, 하나님께 대한 봉사와 예배의 의무. 여섯 번째, 예언은 반드시 성취된다고 하는 신앙. 일곱 번째, 모세 예언은 모든 것을 초월한다. 다시 말하면 미시나 신조는 모든 것을 우리의 율법과 우리의 통례와 우리의 윤리와 우리의 도덕을 초월해서 존재한다. 여덟 번째, 율법의 불변성에 대한 신앙.
이 신앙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아홉 번째, 토라를 모세에게 수여했다는 하나님의 계시의 신앙. 이 미시나, 이 신조, 이 토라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계시하고 우리가 그것을 정리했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신앙. 하나님은 전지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전능성. 11번째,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에 따라 반드시 보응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미시나대로 잘 살아야 된다. 12번째, 메시아의 강림 신앙. 반드시 메시아는 이 땅에 오신다. 재림하신다. 오실 것이다. 초림입니다. 13번째, 사자 부활의 신앙. 죽은 자가 반드시 부활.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마다 다시 죽은 자가 부활, 살아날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이 13가지 미시나 신조를 만들고 그것을 간직하고 그들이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들은 그렇게 흩어져서 정말 서러움과 박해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들은 한 가지 토라 율법과 토라 미시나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 토라 우리가 13개 신조를 지켜야 된다. 믿어야 된다. 그리고 안식일만큼은 꼭 지켜야 된다. 그래서 그들이 흩어진 곳에서 작게 작게 소급으로 가정 중심으로 그들이 모일 수밖에 없었고, 3대가 모였던 것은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중심으로 그들이 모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후대에 많은 사람들이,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습니다. 세계 강국 중에 강국이 지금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무엇이 그들을 지켰는가? 무엇이 그들을 지켰는가? 최후의 격전지 AD 73년에 마사다에서 함락되고 난 이후에 1948년, 몇 년 안 됐지 않습니까? 1948년 5월 14일 날 텔아비브에서 이스라엘의 건국 선언을 하고 해방이 됩니다. 자그마치 티토 장군에 의해서 로마의 10군단에 의해서 마사다에서 최후항전에서 그가 쓰러지고 난 이후에 1875년 동안 1948년도 텔아비브에 모였을 때, 팔레스타인에 모였을 때 그들은 하나가 될 수 있었고 나라를 세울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그것도 강력한 나라, 강력한 나라. 무엇이 그들을 지키겠는가?
자그마치 1800년 동안 말이죠. 그들은 세 가지 것을 확실하게 믿죠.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 예배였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 그들이 아프리카에 있든 남미에 있든 북미에 있든 아시아에 있든 유럽에 있든 어디에 있든 인도에 흩어져 있든 어디에 흩어져 있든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의무, 신앙의 의무만큼은 꼭 지켜야 한다. 그들은 지켰습니다. 두 번째, 성전 신앙의 회복. 반드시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실 것이다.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철저한 이 믿음으로 그들의 풀뿌리가 되고 말초신경이 됐던 가정에서부터 그들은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 회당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거기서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회복시킬 것이다. 세 번째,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교육입니다. 미시나 신조 13개, 그리고 모세의 율법, 이 토라 율법을 계속 그들에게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하고 또 가정이 한 10가정 정도 모이면 회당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들이 소위 회당 제도가 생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절기의식입니다. 절기. 안식일 꼭 지키자. 그 다음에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월삭, 첫열매, 11조, 이런 신앙의 율법과 절기를 철저하게 지켜왔던 것입니다. 1800년 동안 언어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언어를 잊지 않았습니다. 왜냐? 가정에서부터 그들은 토라 율법을 가르치면서 히브리어를 가르치면서 그들이 그 토라 율법과 미시나를 계속 배우면서 그들이 가정에서는 철저하게 히브리 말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문화가 하나예요. 문화가 뭡니까? 그들은 종교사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문화입니다. 예배드리는 문화가 어쩌면 그렇게 1875년 동안 다 흩어져 살았는데 예배드리는 방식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체감을, 통일성을 이룰 수가 있었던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믿고 지키고 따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축복을 위해서, 여러분의 안녕을 위해서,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 믿고 지키고 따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15절 보라. 같이 한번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면? 그리하면, 그리하면 계속해서 내가 생존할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할렐루야. 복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손에 쥔 여러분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재능을 믿고 있습니까? 실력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직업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회사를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모아둔 돈을 믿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돈을 열심히 많이 모았는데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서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신앙은 형식 같지만 그 형식을 갖추었을 때 그 안에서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생명과 복, 사망과 화가 내 인생에 있습니다. 싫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좋다고 해서 가져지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선택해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지키고 있는 그 믿음, 여러분을 지키는 그 형식, 오늘 예배 드리는 이 형식이 내 영혼 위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